아, 잘 지내셨습니다, 대표님.
다른 게 아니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리 온페이스 프리의 홍대역 근처에 사후면세점이 드디어 오픈을 해가지고.
네.
네네네네.
아, 대표님, 그럼 열정 가득 챙겨서 제가 방문 드리겠습니다.
네, 저번에 온페이스 대표님한테 전화가 와서 저희가 홍대 나들이 겸 온페이스 매장 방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걷고 싶은 거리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걷고 싶은 거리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출발! 여기는 홍대 입구 8번 출구 오른쪽에 있는 바로 첫 번째 골목인데 일로 가면 온페이스 매장이 나온다고 해요. 여기는 좀 유명하죠. 버스킹 하는 그 거리인데 오늘 아직은 평일이라, 오늘 평일이거든요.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요. 여기 꽃집이 있는데 오늘 또 선물을 해드려야 돼요. 왜냐면 초대를 받았기 때문에 번창하세요 뭐 이런 의미에서 꽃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수라고 하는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돈 많이 버시라고 번창하세요라는 문구와 함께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온페이스 매장이 보입니다. 짜잔! 온페이스 프리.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이고, 여기까지 오시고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것까지. 아이, 감사합니다.
온페이스프리라는 사후 면세점이고요. 한국인 대상으로 판매를 한다기보다는 외국인들 대상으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마스크팩이 종류별로 구비가 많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외국에서는 한국인 마스크팩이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또 준비를 많이 해두었습니다.
저희와 같이 하는 이 본초이 제품이 있는데 본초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 개발을 직접 하셨고 재배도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고 이 안에는 0.1%도 해외에서 갖고 온 성분이 전혀 없습니다. 오리지널 100% 대한민국 제품이고 지구상에 코르디세핀이라고 들어가 있는 제품은 동충하초 제품밖에 없습니다. 동충하초에 들어가 있는 코르디세핀 성분은 진짜 한두 살 어린아이부터 80 노인까지 전혀 몸에 부작용이 없는 코르디세핀 성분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뭐 불문하고 누구나 드셔도 좋습니다. 근데 몰라서 못 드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제는 아셨으니까 꼭 온페이스프리에 오셔가지고 이 방송을 보고 만약에 오시는 분들은 제 권한으로 10% 20% 디스카운트 해드릴게요.
뭐 물론 이제 외국인들이 주 고객들인데 이제 결제 부분이 굉장히 조금 뭐 애로사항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서 위챗페이나 알리페이까지 다 결제를 다 연계시켜 놨기 때문에 그냥 모바일 핸드폰 하나 가지고도 얼마든지 결제를 하고 원하시는 상품 다 사가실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명절 저희 본초이 제품을 본인, 부모님, 주변 지인분들께 선물 주시면은 아주 흡족해 하실 겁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